여러분들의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 전망, 우리 주주분들 대응 전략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최고가 찍은 이후에 단기적인 이렇게 조정을 보여주게 되면서 주가 자체가 6만원대까지 이렇게 내려온 상황입니다. 74,000원에서 6만원 내려와줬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은 아니지만요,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한동안 이렇게 크게 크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조정하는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답답하다 흐름, 급등이 나오지 못해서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어떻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인내하셔야 되고요. 절대 이 매도 혹은 손절 이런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구간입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해드리는 동시에 이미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달 전부터 영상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렸던 만큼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어떻다? 너무나 좋은 수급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또 디테일하게 어떻게 대응하셨을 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응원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우선 차트를 먼저 보셨을 때 이 주가를 보시면 이 하단 박스권 밑에 구간이 있고 위에 구간 박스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구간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냐 바로 보시면요. 작년 10월쯤에 바이오 쪽 시장의 수급이 갑자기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와줬다가 다시금 쭉 꺼지는 흐름 나와줬어요. 이때도 여러분 시장이 안 좋았고요. 다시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올라가는 패턴 나왔다가 역시 시장이 좋지 않아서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관세 이슈로 시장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런 만큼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기업 역시 반드시 이 시장의 관점도 같이 보셔야 돼요. 자, 시장이 떨어질 때 떨어졌지만 그게 아닐 때는 오히려 어떻다? 계속해서 큰 상승에 대한 시도, 도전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다? 지금 이 구간에서 물론 좋은 재료들도 있었죠. 제가 계속해서 빅딜 얘기 말씀을 해드렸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급등하게 되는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수급적인 구조가 이미 만들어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구간은 어떻습니까? 이미 하단 구간에서 매수할 기회는 이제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중요한데요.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4조 빅딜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에이비엘바이오 추가 기술 이전까지 추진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런 만큼 뭡니까? 4조뿐만 아니라 기존의 BBB 셔틀 그리고 각종 암치료제 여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이중항체 플러스 ADC 부분이 가장 큰 재료 모멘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이중항체 플러스 ADC 개발 임상 신청에 대해서 2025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나오게 될 예정이고요. 이것을 위해서 자금을 준비하고 있는 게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심지어 이번 4조 빅딜 역시도 이번 이중항체 ADC를 위한 자금 확보의 계획이다라고 볼 수 있는 만큼 그만큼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급변하는 미국 의약품 정책 K바이오 전략 수정 불가피하다. 이게 뭡니까? 의약품에 대해서 약가, 약의 가격을 내리겠다. 그리고 바이오 공장들을 외국이 아니라 미국 쪽으로 들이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전체 제약 바이오 시장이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어떻다? 사실상 독보적이기 때문에요. 이제 경쟁력에 있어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회사, 그런 바이오 기업들은요, 오히려 이런 관세 이슈가 큰 수혜로 발생을 할 수가 있다. 왜? 관세를 인해서 타격을 받는 기업들이 나가 떨어지게 되면요, 그만큼 남아있는 기업들이 훨씬 더 큰 프리미엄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에이비엘바이오 전망 당연히 좋게 보셔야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시장 상황까지도 우리가 또 분석을 반드시 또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수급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죠. 지금 같은 시기는 여러분들 보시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2,900억 쓸어 담은 이유가 깜짝 전망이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대한 전망도 너무나 좋게 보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 삼성전자가요, 우리나라 국내 증시의 약 30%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종목 하나가 지금 30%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만큼 국내 증시를 아주 좋게 보고 있다라는 게 외국인들의 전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어때요? 당연히 다른 종목들 함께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갈수록 정말 좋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의 차트입니다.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반등하는 흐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등을 이렇게 강력하게 하고 있는데 이 거래대금 수준은 어떻습니까? 아주 평이한 수준이다. 그렇죠. 그만큼 아직 제대로 된 활황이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활황이 되지도 않았는데 삼성전자 포함한 이렇게 대형주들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 차트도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될 수 있고 그런 만큼 정말로 성장성이 좋은 종목들은 다 같이 급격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내용들을 보셨을 때 에이비엘바이오 어떻다? 아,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변동성은 계속해서 존재할 수가 있겠구나. 꼭 명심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상향하는 가운데 이런 변동성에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이 디테일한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의 목표가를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투자 기간은 어떻게 잡으시면 되는지, 또 현금과 주식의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이런 디테일한 매매 전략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에이비엘바이오의 대응 전략 자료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료 무료로 보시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제가 직접 정리한 에이비엘바이오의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아직 자료 못 받으신 분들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에이비엘바이오의 1차, 2차 목표가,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투자 기간, 매수 가격 구간은 어디인지, 또 가격대별 현금과 주식의 비중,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 매매를 하시면서 고점에서 물릴 수 있는 위험은 없애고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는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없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잘못 매매하시면요, 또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비엘바이오 대응 전략 자료 지금 무료로 바로 받아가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010-5554-3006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타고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요, 에이비엘바이오 대응 전략 원본 자료를 바로 보실 수 있고요. 또 다른 종목들에 대한 자료까지 전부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들은 정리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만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전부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한테 문자로만 입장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걱정 없이 스팸 문자 이런 거 절대 보내드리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 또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 남프로가 직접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해드릴 때는 저 남프로 개인 번호로 직접 안내를 해드리는 부분이니까 다른 곳에서 연락 온다 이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 번호를 일일이 스마트폰에 옮겨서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고 어렵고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요, 자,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여기 제목 밑에 보시면요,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글상자가 새로 뜨게 되실 거예요. 자, 글상자 가장 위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는 간편 문자 전송 링크입니다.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요, 따로 제 번호를 입력하실 필요가 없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화면이 뜨시게 될 거예요. 거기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 번호를 일일이 입력해서 문자 보내는 게 조금 번거롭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더보기란에 간편 문자 전송 링크 활용하시면 바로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번거로우신 분들은 꼭 참고를 해보셔서 훨씬 더 쉽게 입장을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제가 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제가 이 세크라는 종목 통해서 10% 이상 장중에 수익도 달성을 해주면서 또 많은 분들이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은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어떤 종목 투자할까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 매일 무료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똑같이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 남프로가 직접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크니까요. 이런 중요한 투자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셔서 내용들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시면 당일 수급이 몰리는 정말로 급등하는 최고의 종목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의 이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이 텔레그램 방에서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 뉴스 내용들, 그리고 정말로 급등 가능한 종목들 이렇게 매일 부지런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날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냐면요. 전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 로보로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리고 급등 타이밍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VI까지 발동을 하게 되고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죠. 그래서 로보로보 종목을 보시면요, 전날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장중에 27%까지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분봉으로 봤을 때 급등을 하는 시점에, 이런 시점에서 3% 상승 시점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면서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 타이밍 초입 구간에 제가 안내를 텔레그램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종목들도 있죠. 전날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에이지그랜드 종목도 말씀을 해드렸는데 똑같이 이제 VI 발동이 되었고 이렇게 11% 수익 인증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이 에이지그랜드의 차트를 보시면요, 똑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이 나오게 되었고요. 실제로 장중에 분봉을 한번 보시면 장중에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렇게 초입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잡아드립니다. 매수 신호 나왔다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런 급등 가능한 종목들 그리고 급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드리고 또 실제로 수익 확률까지 너무나 높다 보니까요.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200분가량 계시는데 정말 크게 지금 수익 잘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시면 특히나 요즘처럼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여러분들이 그래도 주식 투자로 돈을 쌓아나가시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시장이 안 좋더라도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이런 지점에서 잘 받아가 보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200분 정도 참여를 하고 계시면서 수익을 잘 받아가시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제 한도로 정원 500분까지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이면 이렇게 수급이 꼬이게 되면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500분 정도까지만 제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저한테 빠르게 이렇게 문자 입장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로 신청 주시는 동시에 구독 버튼하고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청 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